오늘은 기후 특성과 주민 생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온과 주민 생활에서 의식주 한번 알아볼게요. 여름에는 통풍이 잘 되는 삼베옷, 모시옷이 있었고요. 모시옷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여름철에 입는 시원해 보이는 옷 있어요. 잘 모르겠으면 검색해보면 아, 저거구나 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겨울에는 솜옷을 입었죠. 그리고 식생활은 김장을 우리가 겨울철에 담궈요. 김장을 하게 되죠. 근데 김장은 담그는 시기가 어디가 더 늦냐? 남부지방이 북부지방보다 김장 담근 시기가 늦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김장을 겨울에 하는데 김장 담그는 시기가 늦다 이꼴을 겨울이 늦게 온다는 거죠. 그래서 더 따뜻한 남부지방이 더 겨울이 늦게 오기 때문에 김장 담그는 시기도 늦고, 짜게 담그는 이유는 지금 남부지방 같은 경우에는 음식이 쉽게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음식이 상하기 쉬운 거에는 이렇게 소금 같은 걸 많이 뿌려요. 그래서 남부지방이 상대적으로 김치들이 더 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강원도 김치랑 전라도 김치랑 한번 먹어보면 전라도 김치가 훨씬 더 짭니다. 그 강원도 김치는 좀 슴슴한 느낌이 있고, 그 다음에 계절에 맞는 음식, 봄에는 꽃, 화, 화전을 먹고 여름에는 삼계탕을 먹죠. 이열치열. 그다음 가옥 구조는 겨울이 추운 북부지방은 더 폐쇄적으로 짓고 여름이 더 더운 남부지방은 개방적으로 전통 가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우면 여름에 문 열어놓잖아요. 그런 느낌이라 생각하면 돼요. 추우면 문 닫아야 되고. 그러면 이제 기온과 관련된 걸 배웠으니까 강수랑 관련된 주민생활 볼게요. 먼저 수리시설이 많이 설치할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는 우리나라는 여름에 집중적으로 비가 내려요. 반면에 봄에는 건조하고, 그래서 홍수와 가뭄에 둘 다 대비할 수 있는 수리시설을 만들어야 되는데 댐이 대표적이죠. 댐, 저수지, 보 등을 이용해서 극복하려고 했고, 물이 많이 올 때는 물이 많이 올 때는 가뒀다가 이제 건조할 때 이 물들을 풀어야겠죠. 그리고 가옥 같은 경우에는 홍수가 잦은 곳에서는 터 돋움집을 지었다고 했는데, 터 돋움집은 이렇게 볼게요. 집을 지을 때 여기 얘가 터 돋움집인데 집을 지을 때 흙이나 돌로 터를 돋우어 높인 다음 그 위에 집을 지었다. 이게 터 돋움집인데 여기 이런 식으로 터를 지은 다음에 여기 위에다가 집을 지었죠. 그리고 눈이 많이 내리는 울릉도에서는 우대기를 설치했다. 우대기가 뭐냐면 이렇게 이 방설벽, 눈이 너무 많이 오니까 여기에 집이 있으니 여기가 집인데 집 바깥에다가 방설벽을 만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왜냐면 눈이 막 이만큼 쌓여, 겨울 되면. 그러니까 눈이 쌓이면은 밖에 나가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집과 이 그 방설벽인 우대기 사이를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이런 걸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대기를 설치했고, 서해안 같은 경우에 소우지가 또 있는 곳에서는 비가 적게 오는 곳에서는 햇볕이 비추는 시간이 길어서 긴 일조 시간을 이용해서 천일제염업, 즉 염전 알죠? 염전 같은 산업이 발달했다. 바람과 관련된 주민생활 볼게요. 남향의 배산임수, 배산임수 들었죠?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하천이 흐르는 그런 곳에다가 집을 짓는다. 왜 이게 좋아요? 근데 왜 남향이지? 남쪽을 향해야 따뜻하잖아. 이거는 뒤에 산이 있기 때문에 차가운 겨울의 계절풍을 얘가 막아주는 거예요. 산이. 그리고 일사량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남향에 짓는다. 다음 제주도의 전통 가옥은, 제주도는 삼다도잖아. 그 중에 하나가 바람이 되게 많아요. 많다. 즉 바람이 강해요. 그래서 지붕 같은 경우에도 새라는 풀로 이용해가지고 새끼를 꼬아가지고 지붕을 그물처럼 얽어매서 지붕이 날아가지 않게 만들고요. 호남지방은 바람과 눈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옆에 이런 까대기라고 건물이나 담 따위에 임시로 덧붙여서 만든 시설물인데 컬러 버전을 가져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벽같이 뭐 이렇게 비닐, 요새는 비닐 같은 걸로 많이 하는데 어쨌든 건물이 담 따위에 임시로 덧붙여서 뭔가를 덧붙여가지고 만든 시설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면은 바람과 눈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거 막을 수가 있겠죠. 이번에는 가옥구조를 보겠습니다. 전통 가옥구조. 전통 가옥구조는 북부지방일수록 추우니까 폐쇄적인 가옥구조가 발달해요. 그래서 이렇게 방들을 겹쳐놓은 겹집이 발달하고 여기에 정주관이라는 게 발달하는데 부엌과 방 사이 벽을 제거해서 작업 공간으로 활용하는 곳이에요. 이게 관북형에서 보통 나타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정주관 이런 거예요. 부엌이랑 방이 하나로 터져 있는 거죠. 이게 바로 정주관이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뭐 아궁이에다가 뭔가를 하고 하면은 따뜻한 기운이 방에 퍼지겠죠. 그런 거를 이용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 외에도 겨울철에는 이런 우대기, 아까 배웠던 거, 겨울에 눈이 많이 오니까 그거에 대비해서 눈을 막기 위한 벽인 우대기를 설치한다. 그래서 전통 가옥을 보면은 방금 이렇게 관북형, 이런 북쪽은 겹집으로 짓고 이 남부형은 겹쳐서 짓진 않고 전통적으로는 이렇게 일자형 호집 스타일로 짓는다.
울릉도 우대기 또 말했고요. 여름에 이제 더우면 우리가 막 검정고무신 이런 만화 보면은 대청마루에 누워가지고 막 수박 먹고 이런 거 봤을 거야. 대청마루가 바로 지금 빨간색 표시된 건데 여름철 더위를 피하기 위해 나타나는 구조로서 남부지방에서 볼 수 있고요. 이런 거 봤을 거야. 시골이나 아니면 어디 사극 같은 데서도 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자료를 보면 관북형과 남부형 가옥의 차이점. 여기가 관북형, 여기가 남부형이에요. 기후 차이가 있잖아요. 기온이 관북형 춥고 남부형은 따뜻하기 때문에 이 겹집형, 밭전자형으로 폐쇄적으로 관북형을 했고, 그 다음에 정주관, 아까 정주관이 나왔다 그러면 관북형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반면에 남부형을 대청마루가 있다 그럼 남부형으로 이해하면 되고요. 이게 일자형이지 그냥. 여기 관북형은 이렇게 겹집형인데, 그래서 일자형, 호집이라고 하는데 호집형의 개방적 구조를 갖추어서 통풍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쫙 펼쳐져 있으니까 통풍이 잘 되겠죠. 울릉도 우대기 발달이는 아까 뭐 때문이랬죠? 눈을 막기 위해서라고 했죠. 그다음 제주도는 특이하게 우리나라는 온돌 문화가 발달해 있는데 겨울이 따뜻하다 보니까 제주도의 전통 가옥에는 온돌이 없는 경우가 많았대요. 그리고 부엌에 아궁이를 집 바깥쪽으로 배치해서 주로 취사 용도로 이용했다. 이 정도 하고요. 그래서 각각의 키워드를 보면 울릉도는 우대기, 그리고 제주도는 고팡이라고 해가지고 곡식 창고거든요. 제주도는 곡식이 귀하기 때문에 이런 고팡 같은 게 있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기후가 경제생활에 미치는 영향. 당연히 날씨가 제조, 우리가 여름이 되면은 음료 및 빙과류 제조업이 공장들이 빠르게 많이 돌아가겠죠. 그 다음에 에어컨 아니면은 뭐 난방기 이런 것들 만드는 곳이 여름, 겨울에 영향 미치겠죠. 그 다음에 서비스업도 날씨에 따라서 진열 판매 상품이 달라지고 뭐 여름 되면 이제 선풍기 빼야 되고 뭐 그러겠지. 택배 및 운송 서비스는 날씨에 따라 배달 소요 시간이 또 달라질 수밖에 없죠. 상하니까 빨리 가야 되고 뭐 이런 것들 여름에. 그 다음에 기후와 경제생활 볼게요. 농업은 벼농사는 그때도 말했지만 벼농사가 되려면 기본 조건이 고온 다습한 기후여야 돼. 즉 여름철 기후가 있어야지 벼농사가 이루어집니다. 여름이 없으면 벼농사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그루가리라고 해서 그루가리는 뭐냐? 한 해에 같은 경지에서 두 가지 작물을 번갈아 심어서 수확한다. 그게 무슨 말이냐? 여름이랑 가을에는 벼를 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름에서 가을에 이제 벼를 재배한 후 이제 수확하겠지. 그럼 여기가 다시 이제 없는 땅이 되지. 아무것도 없는. 그리고 나서 늦가을 초여름에 보리를 재배하는 거예요. 이 땅에다가. 그러면 같은 땅에서 1년 동안 여름에서 가을은 벼, 늦가을에서 초여름에는 보리를 재배할 수가 있겠죠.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야? 남부지방은 겨울철에도 따뜻하기 때문에 이런 보리를 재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반면에 높은 곳에 있는 고산기후 쪽에 강원도 같은 경우에는 고랭지, 높은 곳에서 산으로 갈수록 춥다고 했죠. 냉량한 기후를 이용해서 채소를 재배하는 고위평탄면의 서늘한 여름 기후를 이용해서 고랭지 채소, 고랭지 배추가 대표적입니다. 지역 축제, 기후 특색 활용한 축제인데 겨울에 우리나라 거의 1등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많이 가는 축제가 있는데요. 그게 산천어 축제인데요. 화천에 있어요. 그건 뭐냐면 겨울에 추우니까 이 하천이 꽁꽁 얼어붙는 거야. 강들이. 그래가지고 이 얼은 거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이 산천어들을 잡는 이게 산천어 축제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